야, 벌써부터 구제 미쳤고. 와, 이게 돈이야. 아, 근데 그, 그 연도가 막 엄청 귀한 연도 있잖아.
여기서 육십육 년도 같은 거 나오잖아요.
네네네.
황동 같은 거 그런 거 한 이삼십만 원씩 받아. 그런데 그 가끔 보면 동전, 우리나라 희귀 동전하고 이렇게 쳐보면은 다 나와, 가격이.
네. 어.
아가씨 같은 경우는 이런 돈 못 썼잖아.
네네.
안, 안 썼을 텐데.
네.
천구백구십칠 년도, 구십팔 년도 오백 원짜리가 그런 건 최고, 최합 백오십만 원 이상 받고, 팔십칠 년도 것도 오십만 원 이상 받고.
네. 또. 너무 신기하다. 돈을 파는 게 너무 신기해. 음.
그거 옛날에 쓰던 거예요, 일 원짜리.
일 원이 있어, 일 원이, 일 원이.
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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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생긴 거 육십육 년도 거는 몇만 원씩 한다고 사고.
네. 우와. 이거는 뭐예요?
그건 옛날에 그냥 관습에 따라서 이렇게 쓰던 거예요, 그게. 화폐는 아니고.
아, 아, 화폐는 아니고. 윤이 진짜 일 원 사게? 아, 근데 신기하다. 나는 근데 돈을, 돈 주고 산다는 게 너무 신기해. 아, 가방을 구할 수 있을까? 아, 근데 날씨가 너무 좋은데? 시계. 우와. 잠깐, 이거 좀, 아니야, 나 카, 저 현금 있어.
언제부터?
그러니까 나 그게 불안하다, 지금. 그러면 저거 결제하는 이런 거 아무것도 안 찍은 거 아니야?
한 번 더 먹어.
아니야. <gasps> 우와, 이거 뭐야? 양피지 막 그런 거 같아.
어, 나 저 티가.
첫 번째 비티, vintage 샵 오일육. 별로야? 와, 이거 근데 괜찮은 거 많은데? 왜? 별로야? 근데 이런 거 괜찮잖아. 별로야?
우와, 나 이런 거 사고 싶어. 이거. 쓰는 거야? 어디를 쓰는 거야? 어때? 사? 사지 마. <laughs> 이거. 아쉽네. 내 스타일인데.
안 하시고 해도 될 것 같아.
<laughs> 윤희야, 이거 너한테 딱이다. 이거, 이거 너한테 딱인 거야. 야, 이거 어때? 원피스, 야, 너 원피스.
왜 이렇게 길어?
야, 근데 이쁘지 않아? 근데?
우리 다 치마야. 우리 입으면.
어. 근데 이쁘긴 해.
언니, 언니 이거.
<laughs> 이렇게? 여기 배때기 튀어나오게. 윤희 이거 괜찮지 않아?
어, 윤이 있네.
아, 근데 이 셔츠가 괜찮네.
언니 이거 한 번만 입어봐 주면 안 돼?
<laughs> 알았어. 아? 괜찮아? 따다, 따다다다다. 가자, 얘들아. 나, 나 지금 창피해.
잘 나왔어, 잘 나왔어, 잘 나왔어.
와우.
카드를 제거하여 주십시오.
아, 힘들어. 양 매니저 일 잘하네. <laughs> 아니, 아까 그 십 원짜리 막 팔고 있었잖아. 근데 십 원짜리 보고 이런 거 아가씨는 못 봤지 한 번도? <laughs> 이러는 거야.
봤잖아.
그러니까 그, 근데 내가 일부러 아니 못 봤어요. 처음 봤어요.
아가씨 같은 경우는 이런 돈 못 썼잖아.
네네.
안, 안 썼을 텐데.
네. 그럼 쌀국수를 먹고 이거 들고 쌀국수 가자. 여러분, 제 최애 립. 야, 근데 잘해. 내가 이렇게 하니까 바로 카메라 쓱 와서. 아, 수혈. 아, 난 닭반마리 먹을래. 아, 나 양지머리 먹을래. 네, 저 양지머리 쌀국수 하나랑 닭반마리 하나.
닭 반마리 쌀국수 하나랑. 아, 이거 맛있어.
맛있어? 라떼? 나 먹어볼래.
좀 근데 진짜 땡 딸기 같아.
아, 그래? 그러면 그 위에 더 찐 아니야?
뭐 막 그런 거 안 들어간 그런 느낌? 그냥 딸기만 들어간 느낌?
맛있는데?
그냥 딸기 속전.
그 시럽 아무것도 안 들어가고.
어, 어, 안 들어.
응. 근데 보니까 확실히 작업하니까 또 여행 또 가고 싶어. 야, 맛있어.
푸꾸옥 가서 쌀국수 처음 먹어봤거든.
음! 야, 이거 맛있어. 아, 근데 윤희 진짜 우리 회사 근처 한 번만 와봐.
쌀국수?
진짜 맛있는 데 있어. 근데 거기 쌀국수는 정말 일 등이야.
맞아.
어, 에?
어디?
아, 나 왜? <laughs> 근데 푸꾸옥도 맛있었어.
아니 이렇게 마주보고 있는데 대화 안 통하면.
이게 만 원이야. <laughs> 이거 말고, 이거 말고.
맞네. 이게 낫지 않아?
야, 너, 너랑 나랑. 어, 짭 아니야? 이거 리폼한 거다. 아, 리폼이구나. 너무 괜찮은데?
맞지?
어, 이거 리폼 진짜 맞나 봐.
예리하다.
약간 세롬이 잘 어울릴 것 같아. 입어봐도 되나? 근데 나도 잘 어울려.
지금 딱이야.
근데 이거 얼마예요? 아,
육만 원?
막 지금 입어도 되는 거야?
오늘 입어도 돼.
아, 어떡해, 나 고민돼.
중고는 있을 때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난 이거.
이거?
근데 나는 솔직히 저게 더 세롬이한테 잘 어울릴 것 같아. 아, 근데 괜찮은데?
이게 더 나은데?
어, 이게 더 낫다.
핀 네가 예쁜 것 같아.
어, 뒤에 색깔 지금 바지랑 찰떡이야. 오만 오천 원이죠?
네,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안녕히 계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여기 어린 친구들 오면 더 좋아할 것 같은데?
하트풀?
야, 우리 놀러 가자. <laughs> 갑자기. 아, 멍멍아.
아이고.
아, 진짜 이쁘다. 얘네 뭐야.
이게 얌전 먹어.
완전 새들백 이거 대박인데? 예, 키즈 옷도 있네, 키즈 옷도.
언니 맞지 않아 이거?
<laughs>
근데 이거는 뭐 수납이 좀, 어? 아, 여기, 여기 들어가나? 아, 여기 들어가는구나.
음, 음, 음. 어, 같은 색, 같은 건데? 응.
아, 색깔 다 검은색도 있어.
응. 이거는? 근데 너무 안 보이지? 너무 좀 어둡지? 이건 얼마 정도예요?
걔는 오만 원까지 돼.
오만 원이요? 아, 이거 고민.
다른 건 다 십만 원 넘어요.
아, 그래요? <laughs>
아, 실제로 사십, 이거 삼십 넘어요, 다. 똑같은 거 사시려면.
아.
구형이에요, 옛날 거.
아, 진짜요? 아, 이거 오만 원까지 해주신대.
네.
어, 진짜 왜 이렇게 땡기냐? 근데 내가 이거를 잘 안, 안 매겠지? 근데 이거, 이거는 잘 이렇게 안 하고 다닐 것 같지? 느낌이. 아니, 근데 나는 회사야. 회사에 무조건 맨날 들고 다닐 거야. 그럼 사실 이게 더 가깝긴 해. 근데 이거는 카메라랑 다른 게 다 들어가면은 나 아이패드도 넣어야 된단 말이야.
괜찮아.
예뻐. 야, 여기가 진짜 대박. 여기가 진짜 우리가 찾던 곳이네. <laughs> 이거, 이거, 이거 찍어? 하나, 둘, 셋. 근데 요즘 같은 시기엔 이게 더 이쁘지? 이 색깔. 이것보다.
근데 사실 무난한 건 이거.
무난한 거? 아, 고민돼. 아. 아, 이게 뭔가 딱 내가 원하는 그 느낌이야. 그러니까 너무 딱인데? 수납도 좋아, 심지어. 하자. 하자.
여기 너무 안 보였던 찐, 찐 옷지 품인데 삼만 원이래. 어, 한번 봐주세요. 어, 확인. 네, 네. 얘들아, 나 두 개 샀어. 이거 가방이랑 옷.
이거 하나 선물 드릴게요.
우와!
이것도 검색해 보시면 비싼 거거든요.
헉!
한 이만 얼마?
오! 대박! Nothing written. 맞나요? 여러분, 이것도 주셨어요. 대박. 야, 이게 무슨 <laughs> 긱시크야.
이거 어, 긱시크 그 자체야 이거.
근데 이런 데 잘 어울리면.
아니 요즘 그 셀린느에서도 그래 너무 잘 어울리잖아 이거.
귀여워, 귀여워. 아, 어때? 새로운, 너의 새로운.
나쁘진 않아.
아.
진짜.
야, 이건 죄송하지만 이건 안 못 사겠어요. 야, 얘 긱시크 이상한 데서 배웠어. <laughs> 경로당에서 긱시크 배웠어.
이쪽으로 가면 지디 골목이 있을 것 같아.
그래. 세 장에 이천. 와, 지디 한번 방문해 빈티지 지디를.
야, 베이프 있네 여기. 이거 못 참겠네 근데.
아닌지 어떻게 알아? 이쁘다. 이거 이쁘다. 야, 근데 이쁘다.
너무 예쁘지. 길이도 딱이네.
헉? 야, 근데 이거 이쁜데? 됐어?
유튜브 하시나?
<laughs> 에이, 그냥 브이로그야.
브이로그?
안 맞진 않겠지?
아 입어봐.
아니, 아니, 귀찮아. <laughs>
귀찮은데 안 입고 그냥 바로 출근해 주시면 그냥 삼만 원에 드릴게요.
아, 진짜요? 한다? 삼만 원? 그래. 이거 삼만 원에 할게요.
아, 네.
이거 삼만 원에 해주신대요.
그래요?
<laughs> 진짜요?
그럴 리가 없네?
진짜요? 물어보세요. 삼만 원 맞죠? <laughs> 나 여기서 얼마 쓰고 가는.
라방이에요?
아니에요. 아니, 잠깐, 너가 이렇게 하니까 <laughs> 여기 찍는 것 같잖아.
아, 인, 아 이거 인사할 뻔했잖아요.
아, 아, 그냥 개인.
유튜브 하시는 거예요?
예.
어.
인플루언서시네.
그러니까요.
아니, 아니.
아. 오십만? 우와.
굉장하지.
그러면, 그러면 삼만 오천 원?
두 개 살 뻔하다.
여러분, 저 오늘 세 개나 샀어요.
컷.
집에 가서 한번 입어보고 올리겠습니다.
경복궁에 왔습니다. 서촌을 가는 중. 이게 귤향이야?
응. 시트네. 진하진 않아.
와, 아, 좋다 이거.
그치? 진하진 않아.
이게 여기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? 이거 자체야? 냄새가?
응.
언제 오시나? <laughs> 약간 좀 언밸런스한. 다 봤어요?
<laughs> 또 보겠지, 떡볶이 야장 없지?
<laughs> 없어, 없어. 야, 근데 또보겠지 금방 끝나지 않, 않나? 아, 근데 우리가 갈 정도는 아닐 거야. 우리 막 거기 내가 아무리 봐도 아홉 시 전까지는 해.
찍을 수 있는 거 맞아?
와우, 이거 너무 어렵다. 아, 이거 이렇게 설치해놓고 찍을걸. 너무 잘 나오는데? 카와이. 와, 대박. 야, 대박.
잘 찍었는데, 근데?
아니, 나 이것도 처음에 영상이 일부러 이렇게 한 게 아니고, 어, 그리고 보다가 갑자기 일 초가 된 거죠. 어? <laughs> 근데 이게 잘 나온 거야. <laughs> 계속 망함.
잘 나왔네.
야, 이거 너무 잘 나와.
언니는 투명한 게 어울린다.
응.
전체 회사 볼 수 있는 게시판 있거든?
어, <laughs> 거기 올려.
거기다 괜찮아?
그, 뭐야, 그거 구독해달라. 이, 저기서 이,
여기다 그거 할 수 없어? 큐알코드.
진짜 지집.
여기 안 돼. 여기 그, 어, 촬영할 때 거기에 뜰 텐데, 화면에?
야, 그럼 어떻게 끝난 거야? 아, 바보네. 야, 나 개인 컷도 찍어도 돼? 응. 이거 오래 걸리긴 하네. 예. 어떻게? 이렇게? 나 근데 손 왜 이렇게 까매? 밖에 좀. 야, 오늘 우리 날 너무 잘 잡지 않았니? 어, 코카콜라가 있어? 코카인. <laughs> 이야! <laughs> 야, 여기서 카와이 해야겠는데? 야, 우리 세종대왕님한테 인사 안 했잖아.
인사드려, 인사드려.
여러분, 세종대왕, 경복궁 오면은 세종대왕님한테 인사를 드려야 돼.
세종대왕 사랑해요. <laughs> 가나다라마바사. <laughs> 여러분, 세종대왕님 보면 인사하세요.
근데 입생로라.
<laughs> 그리고 계속 카카카카와이. 여기서 카와이 해야겠는데? 너네 그 피자 먹고 싶은 걸로 두 개. 와, 대박. 야, <laughs> 오늘 사진 <laughs> 이렇게 찍었어. 해야 돼?
전체샷 찍고 싶긴 한데.
아, 그래? 그럼 맘대로 해. 근데 우리 이거 일 위, 일.
어차피 며, 며칠 매고 안 맬걸?
음, 맛있다.
아니 나 저기 큰 거 먹으라고.
행복하네.
배부른 사람?
나는 요즘에 약간 아이 성향으로 바뀌었다고 생각을 했었거든?
그렇게 생각한 거지. 어, 전혀 그 사람 공격 못하는 게 아니야.
언니는
그래서 여튼 난 내가 요즘에 아이가 됐다고 생각을 했었거든? 약간 아...
언니 저번에, 언니가 저번에 자기 아이 된 것 같대. 그때 뭐라 그랬지? 체력이 약해져서. <laughs> 체력이 약해져서 아이가 된 것 같아. 체력이랑 무슨 상관이야?
안녕.
이거는 이거는 난 배부르면은.